안녕하세요. SuperNomal입니다. 오늘은 제 계좌의 이번 주를 정리해보는 가벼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유튜브 채널 관리하는 앱인데 요새 조금씩 구독자가 다시 늘어나서 즐거운 상상을 하면서 다음에는 또 무슨 이야기를 올려볼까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한동안 일도 바쁘고 해서 신경을 못 썼는데 영상을 겨우겨우 하나 올리면 구독자가 줄어드는 일이 발생해서 조금 의기소침했었거든요. 나중에 한번 유튜브 해보세요. 이게 허접한 영상인데 하나 만들어서 올리려면 최소 두세 시간 정도 소요가 돼요. 열심히 해보겠다고 큰맘 먹고 올렸는데 업로드하자마자 구독자가 줄어 의욕이 확 꺾입니다. 이제 7개월쯤 됐는데 원래 둘째 기저귀 값이라도 보태볼 생각으로 3, 4월까지 수익 창출이 목표였는데 한참 멀어서 그냥 포기하지 않고 천천히 가는 걸로 계획을 수정했습니다. 구독자 1000명 이상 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제가 유튜브를 해보겠다고 생각한 게 여러 이유가 있지만 투자 비용이 없고 내 시간만 투자하면 해볼 수 있는 거라서 해본 건데 그 전에 블로그에서 수익을 내본 경험이 있어서 그 이유가 가장 컸습니다. 네이버 애드포스트로 1년에 10만원 정도 모이면 입금을 받고 있는데 한 3번 정도 받아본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네 번째 입금이 코앞에 와 있습니다. 아주 살짝 부족해요. 아무튼 좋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덕분에 오랜만에 블로그 문구도 400명에서 450명으로 수정했습니다. 주식도 유튜브도 열심히 해서 조금이라도 더 벌어야죠. 집에 방이 3개인데 하나는 안방, 또 하나는 아이 놀이방으로 쓰고 있고 나머지 방에 컴퓨터 놓고 쓰고 있는데 지금이야 아이가 어리고 하니까 와이프랑 아이 잠들면 혼자 짱 박혀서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하나 더 태어나고 애들이 자라면 이 공간이 사라질 겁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이 짓을 하려면 이 공간이 사라지기 전에 꼭 방 4개가 있는 집으로 이사를 가야 해요. 그러려면 주식도 잘 되고 유튜브도 잘 돼야 합니다. 그리고 제 취미 중 하나가 혼자 생각하면서 김칫국 마시는 건데 유튜브로 수익 생기면 영상 봐주시는 분들께 보답도 하고 조금이나마 좋은 일도 해보고 싶고 그렇습니다. 궁금하지 않으실 쓸데없는 이야기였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3대 지수 모두 하락을 했고요. 매번 같은 뉴스인데 해석하기에 따라서 좋을 때는 좋게, 안 좋을 때는 안 좋게 해석이 되는 것 같은데 인플레이션이 잘 잡히지 않다 보니까 최종금리가 6%까지 올라갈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마켓맵을 보면 지난주 빨강색이 많이 보이는데 이 마켓맵은 빨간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여기 엔비디아처럼 연두색일수록 좋은 거예요.
분위기는 이렇고, 저는 개별주로 인텔을 갖고 있는데 인텔이 6월부터 배당금을 65% 삭감하는 게 확정이 됐습니다. 주가가 떨어졌지만 배당률이 5%가 넘어가면서 나름 고배당으로 버티면 되겠네라는 생각으로 버텨왔는데 결국 이렇게 됐습니다. 배당을 없앤다는 이야기까지 돌았는데 그나마 다행이고, 이제 인텔에서 안 좋은 건 다 나왔고 마지막 악재가 나왔다고 생각되는데, 인텔에서 차세대 노광장비도 먼저 쓸어가고 했으니까 기다려보면 뭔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습니다. 여러 상황과 분위기가 안 좋긴 한데 갖고 있다 보니까 자꾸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러다가 훅 가는 건데 인텔이 하루아침에 망가질 기업은 아니고 이미 망가지긴 많이 망가졌죠. 말로는 시간이 지나면 다시 배당 늘릴 거라고 하고 직원들도 해고하고 겔싱어를 비롯한 임원, 간부들도 임금 삭감을 했다고 하니까 투자하고 성장하는 데 힘썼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마이크로소프트에 잃어버린 10년 하면서 암울한 시기가 있었는데 마소처럼 나중에 뭔가 한 방이 나오길 기대합니다. 배당 수익률이 5.6%에서 1.9%가 됐는데 S&P 500 기업 평균 배당률이 1.65%라고 해요. 이렇게 깎여도 평균 이상의 배당금을 준다는 것에 위안을 삼아야 할 것 같고, 마이너스가 40%를 넘어버렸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물타기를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참 물타기 할 게 많아요. 갖고 있는 주식들이 줄줄이 하락하면서 제 계좌도 지난주 마이너스 19%에서 마이너스 23%로 4% 조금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금요일에는 상황을 보면서 3배 레버리지 종목들이 계속 하락을 하길래 매수도 진행을 했습니다. 특히 저는 SOXL을 많이 갖고 있고 TQQQ 수량이 적은 상태에서 양전해버려갖고 아쉬움이 있었는데 다시 하락하고 파랗게 되면서 열심히 모아보라고 기회를 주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기분 좋게 매수를 했습니다. TQQQ 10주, SOXL 10주를 매수했고 제가 무조건 매달 모아가고 있는 SCHD는 5주를 매수했습니다. 21일 화요일에는 애플의 2023년 첫 배당금을 감사하게 받았습니다. 저는 배당 성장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런 면에서 SCHD가 정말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SCHD에 대한 희망 회로는 상단의 영상을 봐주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시 계좌 수익률이 마이너스 23%가 돼버렸습니다. 인텔 배당 삭감 기사나고 쭉쭉 빠져서 마이너스 43%까지 빠졌고요. ten bagger 종목을 발견했어 하고 야심차게 매수한 오리진 머티리얼스도 매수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마이너스 20%까지 빠졌습니다. 제게 건물주 같은 기분을 선물해주는 리얼티인컴이 마이너스 4%라 더 매수를 하고 싶은데 총알이 부족해요. 그런데 이제 제가 다음 주에 오랜만에 부업을 하러 가는데 수금을 하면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SCHD는 가장 방어가 잘 되고 있었는데 스물스물 내려와서 색깔이 바뀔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들기 시작하네요. 나머지 3배 레버리지 종목들은 일단 SCHD를 매수하고 남은 돈으로 최대한 물타기를 할 예정입니다. 저의 유일한 근심거리인 국내 주식 하나는 또 갑자기 포트리스를 만들어서 스팀에서 베타 서비스를 한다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대체 이놈의 회사의 정체가 뭔가라는 생각입니다. 게임 회사도 아닌데 뜬금없이 게임을 만들어? 근데 포트리스에 호흡기를 다는 느낌? 그냥 하던 거나 잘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것도 그냥 버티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재무제표를 보면 언제 없어져도 이상하지 않아 보여서 무서워서 물타기도 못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이렇게 이상한 잡주에 투자하지 마시고 꼭 주가가 폭락해도 망설임 없이 물타기 할 수 있는 주식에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제 계좌의 한 주를 정리해봤고요. 와이프가 아이 데리고 처갓집에 가서 오랜만에 야심한 시각이 아닌 시간에 눈치 보지 않으면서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내일 다시 월요일인데 힘내시고요. 3일절이 있으니까 이틀만 고생하세요. 이상 오늘 나눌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또 만나요.